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? 너의 비타민. 내 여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요렇게 보니 나 심쿵. 내 거님 내 볼에다 뽀뽀를 해주세요. 아님 내가 막 덮친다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라 빵야 빵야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라 빵야 빵야 힘을 내라 아뷰.